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셰프 이청아 영숙입니다. 자, 오늘은 자, 밥도둑 밑반찬 한 가지 무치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오늘 오이지는요, 새콤달콤한 오이지예요. 네. 아, 우리 전통 오이지가 아니고 퓨전 오이지라고 볼 수 있죠. 자, 전통 오이지는 조금 많이 짜서 아, 물에 한 삼십 분 이상 담가 두셨다가 지금처럼 똑같이 하시면 돼요. 자, 지금 이건 짠 오이지가 아니라는 말씀 드렸습니다. 자, 새콤달콤한 그런 오이지 다섯 개 분량이에요. 자, 오이지는, 어, 좀 얇게, 얇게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썰어서 냉수에서 한 번만 씻어요. 요 오이지는 짜지 않기 때문에 너무 오래 담가두면 맛있는 맛이 다 빠져버려요, 이 오이지는. 근데 우리 전통 소금으로만 담근 오이지는, 음, 요즘은 그리 많이 짜게는 안 하니까 한 삼십 분 정도 좀 담가두시면, 그리고 드셔보시고요. 어, 이 정도면 되겠다 싶을 때, 간에, 간 안 해도 되겠다 싶을 때 딱 건져서 짜시면 돼요. 자, 오이지, 소금 오이지도 너무 오랫동안 담가둬서 아무 맛도 없어지면 정말 맛없거든요. 그럼 또 간을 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, 자, 오이지 무칠 때는 간은 따로 하지 않는다는 것. 자, 어, 당연하죠. 뭐 오이지 자체가 간이 들어있는데 뭐하러 간을 또 하겠어요? 그죠? 자, 오늘 오이지도 자, 새콤달콤 맛있게, 아, 잘, 음, 오이지가 만들어져서, 어, 오이지 수업도 제가, 아, 좀 하는데, 그, 여러분 오이지 좀 오이지용으로 나오면 그때 한번 제가 오이지 담그는 것도 한번, 음, 알려드릴게요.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한 번만 씻어서 저렇게 체에 건져놨어요. 자, 아, 부재료가 조금 들어가는데요. 양파하고 홍고추하고 대파하고를, 자, 양파는 좀 얇게 채 썰어서 너무 길잖아요. 그죠? 반을, 반을 잘랐어요. 반을 뚝 하고 자르면 됩니다. 다질 필요는 없어요. 자, 홍고추는 네, 저렇게 씨를 털어내고 씻어서 씨는 쓰지 않는다는 말씀드려요. 네. 채 썰었다가 다져주세요. 네, 채 썰어서 저렇게 큐브로 써는 게 다지는 거나 같은 거죠. 뭐. 작은 큐브니까 적당히 매운 고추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입자가 있어도 그렇게 맵지 않아요. 우리나라 사람들은. 물론 서양 사람들은, 뭐 일본 사람들도 굉장히 맵다고 느낄 수 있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저 정도야 막 껌이죠. 그죠? 아이들도 매운 걸 조금 어렸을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먹여버릇하면 나중에 익숙해진답니다.
자, 그리고 대파도 송송송송 썰어서 준비합니다. 자, 오이지 체에 받친 거, 자, 물을 꼭 짜는데요. 이렇게 비틀면서 짜는 게 아니고 그냥, 그냥 꾹 눌러서 짜셔야 돼요. 비틀면 얘가 멍이 들어요. 멍이 든다는 말씀 한번 해보시면 아실 텐데. 자, <laughs> 물기를 멍들지 않게 꼭 눌러서 쥐어서. 근데 저게 정말 힘들어요. 저게 정말 우리 엄마가 옛날에 그러셨어요. 젖 먹던 힘까지 다 해야 된다고. 꼭 눌러가지고. 음. 엄마들 그 면보에 짜기도 하시는데, 어, 즉석에서 저는 저렇게 손으로 꼭 눌러서 짭니다. 부들부들부들 떨리지 않나요, 제 손이? 네, 부들부들 떨릴 거예요, 아마. 힘을 하도 주니까 부들부들부들 떨리지만 그래도 아작아작 식감이 다르거든요. 짠 거하고 안 짠 거하고. 음, 안 짠 거는 아삭아삭 하다 보면, 하다고 보면, 음, 짠 거는 아작아작, 아닥아닥, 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좀 그런 것 같아요. 훨씬 더 맛있어요. 저렇게 묻혀놨을 때 물기가 안 나와요. 자, 잘 짜졌죠? 채 썰어 놓은 양파하고 다져놓은 홍고추, 그리고 송송 썬 대파까지 넣고요. 자, 이제 양념을 조금 해야 되겠죠. 그냥 먹어도 물론 뭐 맛있습니다만 양념도 많진 않아요. 고춧가루 한 큰술 깎아서 넣으시고요. 자, 통깨는 빻아서 넣습니다. 이렇게 절구에, 귀여운 절구죠. 물론 귀엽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큰 절구밖에 없다. 그럼 거기다 빻으셔도 되고요. 아무, 아무것도 없다. 그러면 손으로, 손가락으로 이렇게 으깨도 되잖아요. 그죠? 백 퍼센트 다 으깰 필요는 없고요. 한 칠십, 팔십 퍼센트만 빻아줘도 훨씬 향이 좋습니다. 고소하고. 자, 넣었어요. 매실청을 한 큰술 넣었어요. 그리고 매실청 여기, 어, 영상에는 없습니다만 조금 신맛이 강해서, 어, 매실청 한 큰술 넣었고요. 지금은 참기름 일 점 오 큰술 넣었습니다. 다 들어갔어요. 끝났어요. 자, 바락바락 치대며 버무리는 이유가 저 안으로 지금 신맛, 뭐 짠맛, 단맛밖에 없잖아요. 그 고소한 맛 같은 게 좀 들어가라고. 음, 조금 주무르듯이. 저기 이제 저장식품 오래된 거다 보니까 약간 쿰쿰한 냄새가 날 수가 있어요. 그런 맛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고춧가루도 넣고 참기름 이런 걸로 다 없애는 거예요. 좀 중화가 되죠. 이렇게 양념을 넣어서 치대듯이 버무리면 훨씬 맛있어집니다. 밥도둑이에요. 어제 만들어서, 어, 어, 저희 남편하고 거의 다 먹었어요. 자, 그릇이 얌전히 담고 위에다가 가니쉬로, 고명으로 통깨를 조금 살짝 얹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